뭐 엄청난 돈을 벌기 위해서 내 가족을 희생시켜야 된다. 그러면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은 사람이 본능적으로 끝에 가면은 본인을 생각하게 되거든.
가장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면 아내나 자식들이 너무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게 토론을 잘 못해. 다름을 인정을 잘 안 하려고 그러거든.
아니 그런데 의견이라는 건 부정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모든 게 중간만 있을 수는 없어요.
요즘 이렇게 젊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성공한 삶을 <laughs> 이렇게 뭐 얼굴 표정이 나온다나 아주 평범하지만은 나는 이런 걸 또 인생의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예전에 누군가 저한테 질문을 했었어요. 만약 20대 때로 돌아가고 싶냐. 근데 저는 사실 별로 20대 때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 지금 현재의 삶에 너는 만족을 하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땐 제가 목표를 이룬 걸 좀 많이 이뤘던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 또한 성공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아직까지 뭐 크게 잘 된 것도 없고 그런다고 해서 뭐 크게 못 된 것도 없고 바라던 게 이루어진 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다고 해서 뭐 특별히 잘못된 것도 없고.
그런데 그런 정도가 성공한 삶이 아닐까요?
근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에서 저희 나이는 한참 일을 해야 되고 더 꿈을 꿔야 되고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나이가 됐어요. 쉴 수가 없어요. 뭐 자다 일어나면 집값은 이렇게 천정부지로 뛰어 있지, 월급은 안 오르지, 이런 상황에서 내가 과연 성공했다고 할 수 있을까?
너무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고 살면 너무 힘들 것 같고 하루하루가 좀 만족하면서 기뻐하면서 더 열심히 사는 것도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만족을 하고 아 나는 이 정도면 됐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다른 사람은 열심히 뛰고 있는데 나는 만족을 하면 이렇게 아 뭐 좀 쉬었다 가지 하는 순간 다른 사람은 이만큼 가 있는데 나중에 보면 격차를 이걸 좁힐 수가 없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만족이 아니라 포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 이제 저 사람은 따라갈 수가 없구나.
남과 비교하면 <laughs> 끝도 없고 제 자신만 너무 괴롭기 때문에 저희 이제 한 50년 정도 살 건데 <laughs> 그렇게 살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우리의 삶 자체가 뭐 경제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돈이 없으면 안 되고,
저희 언니 같은 경우는 형제 중에 집도 잘 살고 아무 걱정도 없고 그런데 요즘 암 투병을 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이런 거 보면 인생에서 꼭 돈만이 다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아니다.
당연히 돈은 중요합니다. 그냥 중요한 게 아니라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냐 그러면 그게 <laughs> 과연 돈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돈은 그냥 내가 진짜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보호하고 싶은 것들 또는 이루고 싶은 꿈들을 위한 수단일 뿐이지 그 돈 자체가 그 목적이 될 수는 없잖아요. 예를 들면 내가 가장 소중하는 가족을 위해서 그 가족을 부양하고 지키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굉장히 중요한 것 뿐이지 뭐 엄청난 돈을 벌기 위해서 내 가족을 희생시켜야 된다 그러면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만큼 저에게는 돈보다는 가족이 중요합니다.
방금 말씀해 주신 가족 정말 중요하죠. 근데 그 가족을 행복하게 하고 그 가족을 건강하게 하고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결국은 또 돈이 필요한 겁니다. 건강, 돈이 있어야 건강도 사실 지키는 거예요. 아니, 요새같이 병원 비싸고 막 이럴 때 돈이 없으면 어떻게 병원 가서 치료를 제대로 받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모든 가치의 어떤 그 근간에는 결국은 경제적인 부분이 있다.
저는 남자분 두 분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게 가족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자신의 순위는 몇 위에 있는 거예요?
아, 제 순위? 제 인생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죠.
그럼 가족보다 내가 더 소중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아까 가족이라고 하셨죠?
저는 저보다 저 가족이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보다 가족을 더 중요히 여기는 책임감 때문일까?
그 사람이 진짜로 기쁨을 느낄 때가 어느 때냐면 받을 때보다 줄 때라고 그래요. 사랑을 줄 때, 그때 엄청난 기쁨을 느낀다고. 아버지가 나가서 정말 뼈 빠지게 일을 하고 힘들게 있으면서도 집에 들어가 있는 자식들이 편안하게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면 하루 피로가 싹 풀린다고 그래요. 그냥 그 자체로 좋은 거예요. 너가 고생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나한테 주는 것보다 내가 고생을 해서 힘들게 일을 해서 너한테 맛있는 걸 사주는 게 내가 더 기쁜 거예요. 그런 보통의 아버지들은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질문 자체가 약간 우스운 질문이기도 한데, 이게 사실은 사람이 본능적으로 끝에 가면은 본인을 생각하게 되거든. 내가 잘 되고 내가 뭘 해야 가족들한테도 더 도움이 되고 뭔가 사회에도 도움이 되는 거지. 궁극적으로 보면은 본인을 위해 사는 거라고.
아, 그런데 제가 그 말 드리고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성공한 뭐 어떤 남자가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가족을 돌보지 않고 나중에서는 가족끼리 깨지고 막 뭐 트러블이 생기고, 근데 그때 하는 그 남자의 전형적인 변명이 내가 잘 돼서, 내가 더 잘 돼서 너들을 돌봐주면 되지 않냐. 그 사람들은 목표에 끝이 없어요. 국회의원이 되고 싶으면 나중에 장관이 되고, 장관이 되고 나서 대통령이 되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 뭘 해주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그 자리에 간다고 해서 뭘 해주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가장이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면 그 밑에 아내나 자식들이 너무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근데 저는 보면 우리나라는 이게 토론을 잘 못해. 왜 그런지 알아요? 다름을 인정을 잘 안 하려고 그러거든, 사람들이. 그 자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기적이다, 혹은 욕심이 끝이 없다, 막 이런 쪽으로 말씀하시는 그 자체는 그거는 이제 약간 부정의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아니, 그런데 의견이라는 건 부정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세상에 음이 있으면 양이 있고 모든 게 중간만 있을 수는 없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아버지가 성질을 버럭 내시더라고. 이 새끼야 오지 말라니까 왜 자꾸 오냐고 귀찮게. 그런데 아버지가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저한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와가지고 야, 너 혹시 돈 지금 가진 거 있으면 2만 원만 줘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아버지 왜요? 그래. 그게 이제 지금 참.